자, 22번 할게요.
네.
네, 제목부터. 자, 22번 문항. 상황에 따른 다양한 학습 전략 사용하기라고 나와 있습니다. 뭐 이렇게 많이 어렵진 않을 것 같아요. 보겠습니다. When students are starting their college life 까지가 when절이니까 묶고 가겠습니다. 학생들이 are starting, 그냥 현재 진행 시제 썼는데 큰 의미는 없어요. 그냥 뭐뭐를 시작할 때 정도로. 그들의 college life니까 대학 생활을 시작할 때 정도로만 해석하겠습니다. 자, 그들은 they may approach every course, test or learning task the same way라고 되어 있죠. 일단 여기는 별표를 어디다 쳐야 되냐면 approach에다가 체크를 한번 하시는 게 좋아요. 왠지 아는 사람?
자동사,
그렇게만 말하면 안 돼요. 좀 더 얘기를 해줘야 돼요.
자타 양형동사.
아니, 아니.
어디에 도달하다.
오, 맞아요. 근데 그건 뜻이에요. 어디 어디에 도달하다. 그래서 맞아요.
명.
그 얘기가 나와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건 approach to를 쓰면 틀린다는 얘기예요. approach to는 절대 불가능하다. 무슨 말인지 이해했습니까?
네.
네. approach 본인 자체의 뜻 완전 자동사라고 불러요. 이런 거를. 완전 자동사. 아니, 그렇게까지 설명할 필요는 없겠다. 그냥 이 approach 자체가 어디 어디에 도달하다. 완전 자동사는 아닙니다, 여러분들. 말을 잘못했고요. 이 자체가 어디 어디에 도달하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이 approach to를 절대 쓰시면 안 된다는 점만 기억을 하실게요. 자, 그러면 학생들이 그들의 대학 생활을 시작할 때 그들은 may approach, 접근할지도 모른다. 모든 코스, 코스는 여기서 강의로 하시면 되고요. every가 붙었으니까 지금 뒤에 단수명사가 다 붙어주고 있는 겁니다. 테스트에도 안 붙었고 task에도 안 붙었고. 모든 강의에 접근할지도 모르며 테스트는 시험이니까 굳이 쓰지 않고 learning task 같은 경우는 그냥 과제로만 하겠습니다. 이 과제 같은 것에 the same way, 똑같은 방식으로 부사처럼 사용한 거예요. 똑같은 방식으로 다 접근할지도 모릅니다. 컴마 ing는 분사 구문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분사구문 뭐뭐를 사용하면서 정도로 가시죠. 뭐를 사용하면서요? What we like to call the rubber stamp approach라는 것을 사용하면서 말이죠. 자, 그러면 일단 여기는 여러분들 일단 뭐 문제를 본다면 일단 이 문제는 조금 조심하긴 해야 됩니다. that이냐 what이냐. 이거는 일단 제가 왜 문제를 이게 벌써 만들었는지 혹시 아시는 분? 이거 정말 많이 말했는데 일단 여러분들 이게 잘 보세요. 이거를 외우고 있어야 되는데 아무도 모르네. 봐봐요. 이게 여러분들 what이면 뒤에가 뭐가 와야 돼요? 불문이 와야죠. 그러면 뒤에 문장 지금 온 거가 일단 무조건 뭐란 얘기예요? 이게 불문이란 얘기죠. 근데 이걸 지금 눈으로 보시면 주어 있죠? Like to call 동사 있죠? The rubber stamp approach라는 목적어 있죠? 뭘로 보인다는 거예요? 몇 형식 완문? 이 삼형식 완문으로 보인다는 거예요, 문제는. 근데 이게 불문인 이유가 어디에서 나오는 거예요? 누구 때문에? Call 때문에. Call은 어떻게 쓰니까? Call A, B. Call A, B를 써서 A를 B라고 부르다라는 기본 오형식의 뒤에가 몇 세트가 나와야 되는 거야? 두 개의 세트가 나와야 되는 거예요. 동사 뒤에. 목적어, 목적격 보어로. 오케이? 그래 지금은 하나만 있는 거예요. 두 개가 나와야 되는데. 이해했어요? Call A, B라고. A를 B라 부르다는데 A가 됐건 B가 됐건 하나만 있는 게 문제인 거예요. 이해됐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call이 나왔을 때 이 what과 that이 엮어 들어가게 되면은 항상 주의를 애초에 하고 있는 거예요. 이건 거의 막 공식과도 같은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여기 뭐를 사용하면서 똑같은 방식으로 접근을 하냐면 일단 해석을 그냥 쭉 쓸까요? 우리가 rubber stamp approach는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작성해 드릴게요. 고무 도장 방식이라고 부르는 걸 좋아하는, 요렇게 부르기를 좋아하는 것을 사용하면서 요렇게 해석은 일단 제가 그냥 써드렸습니다. 그냥 하시는 거예요. 어차피 what 것이고 우리가 부르기 좋아하는 것 뭐라고? 고무도장 방식이라고 부르기를 좋아하는 것을 사용하며. 자, approach 해석이 지금 뭘로 됐는지 눈으로 보여요? 뭘로 했어요?
방식.
방식으로 했어요. 왜 이런 해석이 됐죠? 제가 예전에도 얘기를 해드렸는데 approach라는 단어가 이제 명사로 썼을 때 접근 방식이라고 해석을 하기 때문에 그냥 방식으로 푼 거예요, 지금은. 이 정도만 접어놓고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볼게요. 자, 그러면 이게 뭐 어떤 건지 뭐 이런 얘기를 좀 더 해야겠죠, 우리는. 자, think로 출발하는 명령문으로 출발합니다. Think about it this way라고 돼 있죠. 말 그대로 이것에 대해서 생각해봐라. This way. 이런 방식으로. 여기도 부사처럼 사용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런 방식 어떤 건지 한번 볼게요. Would you wear a tuxedo라고 되어 있어요. 당신은 입을 것인가요? 하고 물어본 겁니다. 당신은 입을 것인가요? 턱시도를? 여러분들 아는 턱시도입니다. 어디에 가는데요? To a baseball game이니까 말 그대로 야구장에 가는데 턱시도를 입을 건가? 그 다음에 colorful dress인데 여기는 이제 다 생략이에요, 여러분들. 말 그대로 화려한 드레스라고만 써있지만 화려한 드레스를 입을 것인가 물어본 거예요. To a funeral. Funeral은 장례식장입니다. 장례식장에 가는데 입을 거냐 물어본 거고요. 그 다음에 bathing suit라고 되어 있는데 요건 아마 수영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수영복을 입을 것인가. To a religious service라고 되어 있는데 religious는 여러분들 당연히 알아야 되는 영단어 종교적인, 종교의란 뜻이고요. 서비스라는 단어 여러분이 아는 그 서비스가 맞는데 이 서비스에 무슨 뜻이 있냐? 바로 예배라는 뜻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요렇게 쭉 얘기를 풀었고요. 영단어만 하나만 쓰고 가면 좋을 것 같아요. 자, religious라는 단어 이거 혹시 1학기 때 한번 나오지 않았나요? 이거 무슨 단어랑 항상 바꿔 나와요? 지역이라는, region이라는 단어 여러분들 알고 계시죠? 지역이란 영단어에 AL 붙였을 때 요 단어로 항상 같이 나오죠. 그래서 regional이라는 단어는 지역의란 뜻, religious 우리가 본문에서 보고 있는 영단어는 종교의란 뜻. religious와 regional 반드시 주의를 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한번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보자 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다음 probably not이니까 아마도 그렇지 않을 것이다 정도의 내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you know there is appropriate dress for different occasion and setting이라고 돼 있죠. You know, 뭐 당신은 알고 있다 정도로 접속사 that은 생략되어 있습니다. 당신은 알고 있다. There is 뭐뭐가 있다는 것을 정도로 의역했고요. Appropriate 적절한이란 영단어 proper 정도만 써놓고 갈게요. 적절한 의상이 있다라는 것을 알 것이다. 당신은 알고 있다. 뭐뭐에 있어서. Different occasion이니까 different는 여기서 이제 다양한 정도, various와 같은 의미로 사용했다고 보시면 되고 occasion 자체는 경우나 경우라는 뜻으로 보통 사용을 합니다.
다양한 경우에 있어. 그리고 세팅은 환경 정도 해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 우리는 요거를 쓰고 갈 겁니다. 여기서 이 드레스를 바꿔 쓸 수 있는 거. 요게 이제 시험에 또 은근히 나오거든요. 이게 어렵습니다. 이게 모르는 사람은 모르기 때문에. 생각보다 많은 게 문제예요. 자, 옮겨놓고 얘기하겠습니다. 자, 드레스라는 이 의상을 바꿔 쓸 수 있는 영단어는 정말 많아요, 여러분들. 지금 보시는 거와 같이 요렇게 상당히 많죠. 요렇게. 그래서 뭐 아시는 건 아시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그쵸? Clothes는 거의 다 아시는데 이제 요런 단어, garment란 단어, 의상 요런 거 잘 모르시는 분들 많고, 이제 costume 요런 거는 이제 뭐 그 약간 코스프레나 이런 거 넘어해서 들어보신 적이 있고, 그 여러분들 그 메이커가 있죠? 무슨 apparel인데? 네, 까먹었네. 있어요. 되게 비싸요, 여기도. 무슨 apparel이라고 또 메이커가 있습니다. 근데 뜻은 apparel 자체가 옷입니다. 그 다음에 wardrobe는 보통 뭘로 쓰죠? 아시는 분? 되게 쉬운 단어인데 원래는 옷장이란 뜻으로도 씁니다. 근데 여기서 의류로 그냥 쓴 겁니다. 자, 그래서 아무튼 여러분들은 알고 있다. 적절한 의상이 있다는 걸 다양한 경우와 환경에 있어서. 자, 그러면 지금 뭐 그 얘기를 하려고 그 얘기를 한 건 아니고 skillful learner라는 표현을 썼죠. 그러니까 이미 첫 줄이 뭔가 우리가 가야 할 길이긴 해요. 대학교 생활이 시작했을 때 대부분 뭔가 강의가 있고 과제가 있고 시험이 있을 때 다 비슷하게 뭔가 비슷한 방식으로 똑같은 방식으로 접근을 하는 게 일반적인데, 옷이라는 것도 때에 따라 입는 옷이 다 다르다는 거, 니도 그거 다 알지 않냐. 그렇다면 위에서 얘기했던 대로 만약에 내용을 풀어나간다면 강의에 맞는 접근 방식 아니면 강의마다 그거에 맞는 접근 방식이 있는 거고, 시험에 맞는 접근 방식이 있다고 볼 수도 있고, 이 과목의 시험에는 이런 접근 방식이 좋은 거고, 이렇게 판단을 확장해 나갈 수 있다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죠. 그래서 결국엔 능숙한 학습자라면 know 뭐뭐를 알 것이다. 이거 제가 다 의역하는 거예요. 맥락에 맞게끔. that절 이하에 대해서는 아마 알 것이다. Skillful은 조금 있다가 검색하고 가겠습니다. 상당히 중요하게 또 바꿔 쓰기 좋겠죠? 능숙한 학습자라면 결국엔 무엇에 대해서 알까요? Putting on the same clothes라고 되어 있는데 그냥 가볍게 의역하시면 될 것 같아요. 똑같은 옷을 입는 것은 put on 입다 정도입니다. 이걸 입는다는 것은 will work for every class라고 되어 있으니까 말 그대로 이제 뭐라고 해야 될까요? 모든 수업에서 work하지 않을 것이다니까 효과가 있다 쪽으로 가죠. 뭐뭐에 있어서 효과가 있지 않을 것이다. Every class니까 모든 수업에서 효과가 있진 않을 것이다. 그럼 여기서 말하는 결국엔 putting on the same clothes의 의미는 다 똑같은 방식으로 접근하는 것을 얘기를 하는 거겠죠. 맥락을 반드시 읽어낼 줄 알아야 됩니다. They are 그런 학습자야말로 are 뭐뭐이다. 바로 flexible. 가장 중요한 단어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가장 어떤 flexible 무슨 뜻이죠?
유동적인.
유동적인, 유연한 그런 어떤 learner가 될 것이다. 상당히 중요한 어휘로서 썼겠죠. 어려운 단어는 아니지만 여러분들이 알고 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능숙한이란 영단어는 적어놓고 가겠습니다. 워낙 많기 때문에 안 써도 되는 건 뺄 겁니다, 여러분들. Proficient 쓰긴 쓰는데 보통 발음이 좋을 때 쓰는 표현이고요. Skilled는 skillful이랑 바꿔 쓸 수 있는 게 당연히 너무 당연한 거고 뒤에 있는 단어는 몰라도 됩니다. 생각보다 너무 없는데요. 얘가 좀 들어가야죠. 요 단어. 능숙한. 요 정도만 쓸게요, 그러면. 그래서 능숙한이니까 위에 들어가야 되는구나. 이 문장. 이렇게 넣고 가겠습니다. Flexible은 바꿔 쓰기가 어려워요, 여러분들. Flexible은 바꿔 쓰기가 좀 어렵습니다. 자, 그 다음에 they have a different strategy니까 그런 학습자들은 가지고 있다. 이젠 다 아시니까 넘어가겠습니다. Different strategy니까 다양한 전략을 갖고 있으며 and 기준으로 병렬만 잘 잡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Have 그리고 그들은 know까지 알고 있다. When to use them이라고 돼 있죠. 잘 해석해야죠. 그것들을 언제 사용할지를 또 잘 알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여기서 이 them만 잘 짝을 찾아주시면 되겠죠? 누가 돼야 되겠습니까? 네, different strategy 그대로 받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시 한번 또 그들은 알고 있다. 접속사 that절 이하에 대해서 당신이 you study for multiple choice test differently than you study for essay test라고 돼 있죠. 그러면 요거 같은 경우는 그들은 알고 있다. 당신이 공부하는 것을 알고 있다. 뭘? 뭐를 위해서로 할까요? 뭘 위해서 공부한다는 걸 알고 있어? Multiple Choice test니까 이거 여러분들 선택지가 여러 개란 얘기죠. 이게 그거예요. 객관식 시험입니다. 객관식 시험을 위해서는 differently, 좀 이거 differently than을 한꺼번에 가셔야 돼요. 별표는 좀 칠게요, 여러분들. 여긴 좀 어려워서 지금. 자, 그러면 당신이 객관식 시험을 위해서 공부한다는 것을 알고 있다? 뒤에 거 근데 than을 왜 썼지? 좀 특이하네. 아, 이건 아예 숙어로 그냥 썼구나. 뭐뭐와는 달리라는 숙어로 그냥 썼어요, 여러분들. 야, 이거는 조금 적어놔야겠네요. Differently than. 여러분, 이게 눈으로 보면 틀린 건 거 알죠? 왜냐면 비교급이 없는데 than을 쓴 거거든요. 이거 자체가 뭐뭐와 달리, 뭐뭐와 다르게. 그러니까 비교급 없이 쓰는 특이한 than의 사용이라고까지 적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여러분들이 보고 이게 뭐야 이상해서 고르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당신이 에세이 테스트, 이제 여기서 한번 끊고, 뭐와는 달리 당신이 이제 에세이 시험을 위해서 공부하는 것과는 좀 달리 객관식 시험을 위해서 공부한다는 것에 대해서도 그들은 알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여러분들 여기서 이제 이 they, 이 you 있죠. you가 써 있는데 거기다가 조그맣게 쓰세요. they가 써 있다고 생각하시고 그냥 해석을 하는 게 나아요. 이해했니? 써놓으셔야 돼요, 여러분들. 지나면 몰라요. 적어 놓을게요, 저도. 윗문장의 you를 they가 써 있는 것처럼 해석할 것. 그러니까 그들은 알고 있다. 그들이 공부를 한다라는 점을. 뭘 위해서? 객관식 시험을 위해서 공부한다는 점을 알고 있다. 뭐와는 달리 그들이 에세이 시험을 위해서 공부하는 것과는 좀 다르게 공부한다라는 점을 그들은 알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됐죠? 그래서 마무리 지으면, 그리고 그들은 뭐뭐를 알 뿐만이 아니라 뭘? What to do. 아까 이제 나왔던 when to use them과 지금 같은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가 두 번이나 나오고 뒤에까지 해서 총 세 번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무엇을 할지를 알 뿐만이 아니라 not only A but also B는 뭐 여러분들 다 잘 알고 계시는 거니까 더 이상 뭐 부연 설명을 하진 않겠습니다. 병렬 구조만 잘 맞춘다고 생각하세요. Not only A but also B도 여러분 병렬이 중요하다고 했죠. A와 B를 맞춰줘야 되니까. 그래서 know know가 두 번 들어갔죠. 그들은 또한 뭐뭐도 알고 있다. 그들은 뭐도 알고 있다? How to do it이니까 그것을 어떻게 할지 또는 그것을 하는 행하는 방법까지도 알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이게 들어간 게 좀 있거든요. 아, 이거는 필기를 하고 가겠습니다. 왠지 나올 것만 같아. 이게 중학교 문법이거든요, 여러분들. 이거는 별표 치고 갈게요. 이거는 여러분들 나중에 또 등급이 갈리거든요. 여기서 조심하세요. 잘 보세요. 윗문장에서 지금 여러분들 what to do가 등장했습니다. 그쵸? 이거 중학교 때 배워서 기억을 하는 사람이 이게 거의 없을 거예요. 이게 what to do를 바꿔 쓸 수 있는 게 뭐냐면 what 플러스 주어 플러스 should 동사 원형으로 바꿔 쓰는 게 원래 원칙에 있어요. 그러면 이거는 이제 공식이니까 공식을 쓴 거죠, 제가. 윗문장에 대입하면 어떻게 되냐면, 자, what to do가 지금 여러분들 여기 나와 있습니다. 그쵸? 이 what to do를 내가 바꿔 쓰고 싶으면 어떻게 바꿔 쓴다? what 플러스 주어를 써야죠. 그러면 주어를 지금 당연히 어디서 가져와야겠어요? 이 해당 문장에서 가져와야겠죠. 해당 문장의 주어가 누구였어요? They였죠. 그럼 여기다가 what they를 쓰고 what they should에다가 그냥 do까지 쓰시면 돼요. 그러면 what to do 해석이 뭐였죠? 무엇을 할지였죠? 여기를 다시 하시면 똑같다는 걸 알아요. 그들이 무엇을 해야 하는지. 오케이? 그들이 뭘 해야 하는지 이게 같아지는 겁니다. 그래서 맥락을 반드시 이해를 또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뒤에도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뒤에도 똑같이 써드릴게요. 보시면 how to do도 똑같습니다. How to do. 위에는 how to do it이 나와 있는데 요거를 이제 또 바꿨을 때 공식으로 치면은 how 플러스 주어 플러스 should 플러스 동원으로 넘어가게 되는데 본문에다가 대입했을 때 결국에는 how they should do it까지 다 바꿔서 쓰실 수 있다라는 거. 요렇게입니다. 그래서 요게 여러분들 만약에 또 나온다면 조금 주의를 해주긴 해야 돼요. 요 부분까지. 요렇게. 그래서 이게 지금 보시면 when to do와 how to do, what to do가 세 개나 나온 거예요. 그쵸? 그래서 주의를 좀 해야 될 필요가 있다. 이해됐습니까?
네.
네. 그럼 요거는 이제 뽑아 드릴게요, 여러분들.